참이 힘도 좋고 어, 체력들이 좋아.
으짜. 체력들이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 스파이가 지금 일 등 팀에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힘과 머리, 에너지가 바람 피면 무슨 관계가 되죠?
삼각관계.
아, 스케일이 너무 커졌어.
엄청 커졌어요, 스케일이.
안녕하세요. 오레지송입니다. 이번 뽕숭아학당에서는 힘도 좋고 머리와 에너지까지 모든 조건이 맞아 이길 수 있는 고싸움, 결사곡 팀들과 함께 기습 공격하며 밀치고 떨어뜨리며 대결을 했는데요. 최종 생존자와 또 모든 게 연기였던 바람둥이는 과연 누구일지 영상에서 재밌게 만나보시고 많은 댓글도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응수 탈락. 야, 지금 긴장감이. 자, 우리
어, 진짜 땀난다.
이렇게 가, 가기도 해야 되는. 땀난다. 여기서 이쪽으로 이렇게 가서 안 되냐 이 얘기지.
안 되는데 내려왔잖아. 야, 지금 긴장감이.
내 생각인데 얘네 둘 눈이 다 형님 쳐다보고 있어요.
떨어뜨리기만 하면 되는 거죠?
네, 맞아요.
어, 이거 뭐야? 온다, 온다. 붙는다, 붙는다.
어, 뭐야?
붙는다, 붙는다.
야, 성훈이 나오면 겁나는 거야.
거기. 설마 성훈이 형인데? 잠깐만, 나 뒤로 가.
여기 두 명, 두 명 남았어.
어, 두, 두, 두. 두 명 정리.
들어오세요.
어, 들어, 둘이 대결.
이걸로 하...
어, 둘이 대결, 오케이. 어, 지금 응수가 잘해요.
어, 무서워.
어, 옵니다, 옵니다. 가네요, 가네요. 양쪽으로 갈라졌고.
저 유도 꽤 오래 했어요.
아, 밀면 다 넘어갈 것 같은데?
아, 아깝다. 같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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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가, 둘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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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잡아야 돼.
노란 팀의 일 라운드 승리합니다.
이만 이기는 거잖아요.
그렇지.
바람둥이를 잘 봐야 돼요.
그러니까 나는 그냥 우리 팀이 꼴찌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우리는 미인계로 갑니다.
준비! 갈게요.
선배님들 밀게요.
어디서 배운 버르장머.
준이야, 한번 해봐.
아니, 아니.
탈락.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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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우리 다 떨어졌어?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저기 있네, 스파이가.
준비. 그러니까 안 다치게.
어, 어, 나 아닌데? 어, 나 살았어. 어, 나 살았어. 뭐야? 나 사, 나 살았어. 나, 사, 나 살았어. 잠깐만. 나 살았어.
적어도 이 등이야.
살았어.
잠깐만, 적어도 이 등이야.
일로 던지셨어, 나를.
적어도 이 등이야.
파워가 장난이 아니야.
파워가 세요.
빈틈이 없다. 빈틈이 진짜 좋은다.
아, 진 사람 둘이 먼저 한 판 붙는 건가요?
그래.
가위바위보.
우리 팀은 꼴찌하면 안 되는 팀이야.
저희도 안 돼요. 저희도 하면 안 돼요.
자, 먼저.
나는 아니지, 가위바위보인데 왜 그래? 가위바위보잖아 이거. 야, 진짜 이거
꼴찌가 아니죠.
가위바위보잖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는데 이거 또
형님은 이 등만 해도 되잖아. 이 등만.
영웅이 화이팅!
화이팅! 응수 화이팅!
위험하다, 위험하다. 어, 발 닿다.
팀입니다.
우리가 일 위 맞다니까.
그렇지, 일 등을 두 번 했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김홍수 앞으로.
얘기했다고?
자, 이쪽으로 가시죠. 자, 바꿔주세요.
아니, 아니 형님은 세 팀을 다 다녔어.
일 위는 파란팀입니다.
반갑다. 잘해. 그냥 그려. 어, 어디서 배운 버르장머.
어,
너도 우승시키자.
우승시키고 가고, 우승시키고 가고. 진팀 먼저.
어, 진짜?
진팀 먼저.
여기에 바람둥이 없으면 이 팀은 아무것도 안 나오는 거네. 안 나오는 거네.
공동 꼴등입니다. 아. 와! 어, 이상하다.
걸리겠다.
결과는! 아, 좋아요. 성우 씨, 죄송한데 좀 그래도 약간 좀 어, 어떻게 나오면 어떻게 요, 요런 거 좀 부탁드립니다.
내가 얘기했잖아.
봤던 거보다 더 충격이야.
아, 나 진짜. 아.
와, 나 상상도 못했다 진짜.
형 나 좀 바꿔줘.
민호야 앞으로 연락.
바람 바람 바람이 나옵니다.
유, 유, 상종.
어, 유비스
종이 아니잖아.
상종.
아니야.
맨투맨.
바람둥이에요?
내가 니 시다바 따다다다다다.
뭐, 뭐야?
학자 그냥 학자.
학자?
학자.
소크라테스.